때로 저는 오늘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 번씩 해야 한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바라보면서인데요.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이 여전할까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감격이 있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참된 평안을 누리고 있을까? 구원받은 그 감격에 오늘도 나의 유익이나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씩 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에게는 구원의 은혜로 인한 감격이 삶이라는 것으로 나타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감격은 참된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삶으로 드러나야 하고, 구원의 감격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는 여전히 구원의 감격이 넘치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 감격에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에 기쁨이 넘치고 또 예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때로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첫사랑을 이야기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첫사랑이라고 하면 혹 우리는 남편과 아내의 첫사랑이나 남녀 간의 사랑을 떠올리게 될지 모르지만 그런 에로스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 아가페적인 사랑을 말하는 것인데요. 그 첫사랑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종종 그 사랑을 회복해야 한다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에도 첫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를 향해 하나님은 2장 4절로 5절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너를, 요한계시록 2장 4절로 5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근데 여러분, 여기 잃어버린 그 첫사랑을 회복해야 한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문자 그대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잊혀진 옛 이야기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더 이상 구원의 감격이 되새겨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잃어버린 첫사랑을 다시금 찾으려는 마음의 회복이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혹 오늘 우리가 그래야 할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과의 사랑을 회복해야 할 것 같지 않습니까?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 첫사랑을 다시 회복해야 하고 그 삶을 통해 날마다의 삶 속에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는 어떻게 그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려고 하는데요. 근데 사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 구원의 감격을 회복할 수 있는 방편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되새길 수 있는 방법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우리에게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그 회복의 방법을 은혜의 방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정하신 방법이 있다 하는 것인데요. 그것을 소교리 문답 제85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마땅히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할 수 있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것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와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은덕을 우리에게 전달하기 위해 주신 모든 외적 방편들을 힘써 사용할 것을 요구하신다. 하나님은 이 은혜의 방편이라는 것을 주셔서 그것을 통해 마땅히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하게 하시는 것이고, 구속의 은덕을 전달하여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의 방편으로 주신 것이 두 가지인데요. 그 하나는 내적 방편이라는 것으로 믿음과 회개를 말합니다. 여기 믿음과 회개라는 것은 구원을 얻게 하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생명에 이르게 하는 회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그 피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내어놓고 사유의 은혜를 구하는 그 회개를 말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우리로 회개하게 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실 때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하나님과의 첫 사랑이 시작될 때 하나님은 그의 은혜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하시는데요. 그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진실하게 고백하고 회개하는 그 은혜가 내적으로 주어지는 은혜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에게는 이미 주어진 은혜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게 하고 회개하게 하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내적 은혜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은혜는, 그 내적인 은혜는 지금도 계속 반복되어야 할 사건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매일 새롭게 주어져서 우리가 매일같이 구원을 새롭게 받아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는 길은 단 한 번만으로 족하지만 그 구원의 감격이 우리에게서 계속 되어야 한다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를 회개하면서 받은 그 구원의 기쁨이 떠나지 않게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늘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회개함으로 이루어진 그 구원의 은혜를 지금도 동일하게 간직하고 있습니까? 죄로 인해 죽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회개함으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가 된 사실이 지금도 여전히 감격스러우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의 그 감격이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구원의 기쁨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구원의 은혜를 되새겨야 하는 겁니다. 아니, 날마다 우리 살아가는 삶의 순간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되새겨야 합니다. 혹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었다 생각될 때, 우리에게서 기쁨이 사라졌다 싶을 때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회복해야 하고 되새겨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첫사랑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을 다시 한번 되새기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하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방편에는 외적 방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외적 방편이라는 것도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지만 이것은 내적 방편과는 달리 우리가 힘써 이루어 가야 할 부분에 속합니다. 내적 방편인 믿음과 회개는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를 믿음으로 회개로 인도하시지만, 이 외적 방편은 비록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힘써 행하지 않으면 누리지 못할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힘써 누려야 할, 힘써 행해 나아가야 할 외적 방편으로는 말씀과 성례와 기도가 있는데요. 소교리 문답은 제88문을 통해 은혜의 외적 방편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교회에 그분의 중보의 은덕을 전하는 외적이고 통상적인 방편들은 그분의 모든 규례들, 특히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이 모든 것은 피택자들이 구원을 받는데 효력이 있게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성례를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과의 사랑을 회복하게 하신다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우리가 힘써 행하지 않으면 이것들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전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신앙의 삶에는 우리가 힘써 노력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어서 우리가 받은 구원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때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기 위하여, 그 구원의 감격을 되찾기 위하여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일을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11장 12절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아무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다고 해도 그것을 위해서 아무런 수고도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으면 그것을 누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얻게 된다고 힘쓰고 노력해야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힘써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다시금 되찾기를 원하신다면 그 일을 위하여 힘껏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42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받은 은혜를 되새기며 힘써 기도와 교제 가운데 있듯이 오늘 우리도 힘써 그 일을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한다는 겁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구원의 길을 전하는 유일한 방편이기에 항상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오늘 믿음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길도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변함없이 인도하는 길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의 말씀들은 이런 말씀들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먼저 시편 1편은 1절로 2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19편 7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말씀이 주는 유익을 가르치면서 여호와의 말씀은 완전하고 확실하여 우리 영혼을 소성시키고 우둔한 우리를 지혜롭게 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키고 지혜롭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특히 율법이 우리를 지혜롭게 한다는 것은 단순히 그 지혜가 삶의 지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이 올바른 삶인지를 깨닫게 한다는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바른 삶은 하나님의 사랑을 늘 간직하고 살아가는 삶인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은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을 변함없이 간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가고 기쁨이 사라져 간다면 어떤 부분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묵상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십니까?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과 함께 하루의 삶을 시작하셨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이 사라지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괜히 사람에게 어떤 상황과 환경에 핑계 될 것이 없습니다. 모든 문제의 원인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말씀과 함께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시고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시고 그 안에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풍성한 말씀의 삶을 통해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다시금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은혜의 그 외적인 방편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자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힘쓰고 있다는 말씀을 하시듯 이 기도도 말씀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는 하나의 방편입니다. 야고보서는 선지자인 엘리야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야고보서 5장 17절로 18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야고보서는 선지자인 엘리야에 대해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엘리야도 오늘 우리와도 같이 범죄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그가 이 땅에 비가 오지 않게 하고 또 비를 뿌려 열매를 맺게 한 데는 다 그의 기도에 있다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는 겁니다. 때로 악한 왕후 이세벨의 최후 통첩으로 낙심 가운데 있을 때에도 엘리야는 기도를 통해서 기쁨을 회복한 것입니다. 기도가 엘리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게 하였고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킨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혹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있지 못하는 이유가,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지 못하는 이유가 기도하지 않는 모습에 있는 것은 아닌지를 돌아보면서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방편으로 기도하라고 하신 것은 분명 기도를 통해 은혜를 주시겠다는 것이고 기도를 통해 회복하시겠다는 메시지임을 기억하면서 항상 기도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은혜의 외적인 방편은 이 성례라는 것인데요. 여러분, 여기 이 성례도 보십시오. 오늘 교회가 이 성례를 올바르게 시행하게 될 때 하나님은 이 성례를 통해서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여기 성례에는 두 가지, 이 세례와 성찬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도 유아 세례를 베풀었고, 그리고 다음 주일에는 성찬식을 거행하게 될 텐데요. 교회가 세례와 성찬이라고 하는 이 성례를 올바르게 시행하게 될 때 성례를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그 사랑을 계속 유지하지 못하며 구원의 감격이 계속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또 하나 이 성례의 문제가 있음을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의 성례가 형식적이고 올바로 시행되지 않을 때 은혜 가운데 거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때로 오늘 우리는 이 세례가 무의미한 것으로 생각될 수도 있고 성찬을 귀찮은 것으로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면 된다는 생각을 하고 1년에 한두 번 성찬을 거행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의 구주 되심은 마음으로 믿는 것이지만 믿음은 입으로 시인하는 것에 있습니다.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세례는 우리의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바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시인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얼마나 기쁘게 하는지 모릅니다. 나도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그 선언이 우리를 감격하게 한다는 겁니다. 성찬도 그런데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떡과 잔에 참여한다는 것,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죽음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성찬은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나와 예수님이 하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그때마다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회복될 수 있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며 나아가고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며 나아가고 또 성례에 참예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첫사랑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다시금 회복하고 싶지 않습니까? 늘 구원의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싶지 않습니까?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거할 수 있도록 말씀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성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바로 행하는 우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 혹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회복하는 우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의 방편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은 먼저 내적 방편인 믿음과 회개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을 다시금 되새기며 나아가는 일입니다. 또 외적 방편인 말씀과 기도와 성례를 힘써 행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구원에 이르는 회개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되새겨 더욱 아름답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사랑이 식었다 생각될 때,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사라졌다 싶을 때 예수님을 만난 그 처음을 되새겨 변함없이 그 사랑과 기쁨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을 사모하여 묵상하시고 늘 쉬지 않고 기도하시며 성례를 소중히 여겨 감사함으로 참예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삶을 통해 변함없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 가운데 거하시고 항상 구원의 감격 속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